보통 엔진오일 광고라 한다면
엔진의 나이를 잊게 하는 기술. 더 강력하게 엔진을 보호하라. 엔진을 더 젊게.
이런 류의 광고들이 많은데요. 오늘 보여드릴 오피셜 영상은 이천십오 년에 나왔던 현 미국의 엔진오일 회사 Pennzoil의 광고 영상입니다. 영상에 나오는 차량은 이천십오 년에 페이스리프트된 닷지 헬캣 챌린저로서 육천이백 씨씨 슈퍼차저로 칠백칠 마력을 뽐냈던 녀석입니다. 앞서 올렸던 십오 초짜리 광고의 주인공이기도 하죠. 여담으로 미국 고속도로에서 경찰차뿐만 아니라 시속 백구십삼 킬로미터로 추격하는 헬리콥터도 따돌리는 성능을 가지고 있기로 유명했습니다. 저는 이 영상을 열 번 넘게 돌려봤었는데요. 아마도 airlift 드리프트를 보시는 여러분들도 숨 참고 보게 되시지 않을까 싶네요.